어, 삼 열까지도 이렇게 전동식으로 싹 접겨지면서, 어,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접기면은 이제 평탄화가 되죠. 평탄화가 돼서 이제 편리하게, 어, 또 어떤 뭐 레저, 레저 공간을 또 사용할 수 있고요.
저희 학교는 시골 교실에 벌들이 가끔 들어와요.
도어 캐치가 이런 식으로 약간 이제 플라스틱 소재인데 안쪽에는 기스가 나지 않게 이렇게 까맣게 돼 있고요.
자주 들어와요. 어, 그러면 애들도 놀라고 벌들도 놀라요.
어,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 이제 도어는 묵직한 느낌인데 이게 살짝 당기면, 예, 이게 약간 전동식으로 다, 전동식으로 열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바닷가에 가보세요. 누가 안 치우면은 쓰레기가 자꾸 밀려와서 바다가 자꾸 더러워져요. 그래서 그 쓰레기들을 주워서 이렇게 형태를 보고 자꾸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만들어졌어요.
살짝. 자, 도어 안에 이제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고, 약간 지금 회색, 전체적으로 회색 톤인데, 어, 약간 친환경 소재의 그런 느낌이고요. 메르디안 스피커가 돼 있고요. 뒤에도 열선 삼 단계, 예, 지금 통풍 삼 단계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열선 삼 단계, 통풍 삼 단계.
애들도 애들인데 벌도 다치면 안 되잖아요.
야, 뒷좌석을 돌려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예.
대한민국이 그렇게 키워온 상상력은 독특한 문화가 되고 기술이 되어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상상해 있잖아요.
자, 이거 이브이 나인인데 위에 지금 보시면은, 예, 약간 이제 캠핑, 캠핑 그런 느낌으로, 아, 위에다 지금 roof rack, roof를 장착해 놓고요.
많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저희 학교는 시골 학교라서 교실에 벌들이 가끔 들어와요.
어, 이런 느낌 컨셉으로 좀 전시를 하고 있어요.
어, 자주 들어와요.
예.
어, 그러면 애들도 놀라고 벌들도 놀라요. 너무 신기해요.
펠리칸 카고 박스를 놨고요.
한번 바닷가에 가보세요. 누가 안 치우면은 쓰레기가 자꾸 밀려와서 바다가 자꾸 더러워져요.
아, 이건 베이지, 지금 베이지색으로 또 돼 있고요.
그래서 그 쓰레기들을 주워서 이렇게 형태를 보고 자꾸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만들어졌어요.
예, 메르디안 스피커가 장착돼 있고요. 어, 이렇게 한 방에 뒤로 제껴지고, 이거를 이렇게 되네요. 예. 삼 열에 탈 때 이렇고,
애들도 애들인데 벌도 다치면 안 되잖아요.
이거를 누르고, 예, 이거를 어떻게 올리죠?
어우, 아, 이게 손으로 제껴야 되는군요.
대한민국이 그렇게 키워온 상상력은 독특한 문화가 되고 기술이 되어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브라운 시트 좋은데요, 지금?
무언가를 상상하고 성장시키는 것은 대한민국이 최고로 잘하는 일입니다. 이천삼십 년 가장 세계적인 상상력을 펼쳐보려 합니다.
요거는 실내가 조금 다르네요. 지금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인간이 가진 상상력의 박람회.
예, 트레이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는 구조고요.
대한민국 부산만큼 잘 어울리는 곳이 또 있을까요? 기대해보세요. 얼마나 대단한 상상력을 보여줄 세계 박람회가 될지.
그물로 또 돼 있고요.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를 향하는 길, 현대자동차그룹이 동행하겠습니다.
네, 지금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어, 아니, 브라운 시트로 돼 있고요.
현대자동차그룹.
여기 또 수동식 커튼, 수동식 커튼이 또 있어요. 이렇게. 네. 이쁘죠? 예. 네, 지금 뒤에 견인고리를 달아놨고요. 어, 이렇게 해서 한, 한 템포 약간 늦게 열리네요. 지금 삼 열을 제껴놓은 상태라, 어, 뒤에 공간이 엄청 나오고요. 여기다 지금 매트를 깔아놔서, 어, 평탄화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구조고요. 아, 이런 것도 플라스틱 마감을 좀 고급스럽게 한 게 그런 좀 특징이네요. 스피커가 뒤에도 있고, 예. 어, 이러면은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뭐 이큐이 에스유브이 이거를 살 이유가 없어졌어요. 예, 이브이나인으로 그냥 다 퉁칠 수 있는데요. 예, 이렇게, 음, 부드럽게 닫히고, 만약에 닫힐 때, 닫힐 때 딱 걸리면 어떻게 될까? 아, 걸리면은 다시 열리네요. 예, 이게 닫힐 때, 닫힐 때 만약에 사람 걸리면은 열리고, 안전장치가 돼 있어요. 예. 예, 요거는 GT-Line, EV9, EV9 지티 라인이고요. 어, 앞모습, 범퍼 디자인이 일반 모델하고 좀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 자율주행에 대비해서 라, 라이다 센서 이런 것들이 또 있고, 특히 요 이제 헤드램프, 헤드램프 디자인이 좀 많이 다르죠. 그리고 이쪽에 지금 속에 엘이디가 박혀있는 이런 것도, 예, 일반 모델과의 또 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 디자인상으로 볼 때는 지금 GT-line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특히나 이 앞쪽 전면 엘이디 라이트가 이쁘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아무래도 디자인상 GT-line을 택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옆에 보시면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있죠, 이쪽에. 네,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있고요. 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되게 컴팩트하게, 컴팩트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 카메라가 딱 달려 있죠. 안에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네, 디자인상 이렇게 삼각으로 모이게 각을 준 포인트. 그래서 입체감을 최대한 주면서 볼륨감을 줄 수 있게, 그리고 앞에 이제 펜더도 약간 더 튀어나오게 하면서 전체적으로 약간 이제 빵이 있어 보이는 볼륨감을, 각을 살리면서도 볼륨감을 주는, 어, 사실 디자인에 굉장히 많은 공을 들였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요거는 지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고 시는 여기는 이제 교체가 가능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펜더 전체를 교환하지 않고 이 부분만 또 교환할 수 있게 그렇게 또 돼 있고요. 타이어는 아까랑 똑같은, 똑같은 이팔오 사십오 알 이십일 인치고요. 밑에도 여기는 플라스틱으로, 아, 밑에가 또 마감이 돼 있고, 음, 이 아래쪽은 예, 이제 자주 뭐 흙이 튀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무광으로 또 돼 있고요. 어, EV9 GT-Line, 이브이나인의 GT-line을 보고 계시고요. 자, 이건 약간 블루 컬러의 지금 GT-line 뒷모습이 되겠고요. 어, 컨셉카 때는 이제 약간 그 그린, 그린 컬러에 유사하게 나왔죠. 네, 뒷좌석을 이렇게 제-, 돌릴 수 있는 게 이런 게 좀 특징이고요.
여기 앞에 별로 안, 안, 안 불편해?
투톤으로 시트가 이렇게 돼 있네요.
상인 지금 세 명이 탄 거야. 얘도 충분히 들 수 있겠다. 약간 한 명 이렇게 있고 한 명 여기 앉아 있고
이게 전동식은 아니에요. 예. 제네시스 같으면 이제 전동식으로 될 텐데 기아니까. 예. 어, 부분 부분 이제 디테일을 보면은 그렇게 고급은 아니에요. 여기도 이제 이런 플라스틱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기능적으로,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고급스러움이 많이 있어요. 예.
자, 뭐 서울 모빌리티쇼, 지금 작년에 부산 모터쇼에서 컨셉카로 만나봤던 EV9, 이브이나인을 드디어 이제 판매용 실차로 만나보게 됐고요. 어, 이제 정, 현대기아가 전기차로 적극적으로 지금 앞으로는 신차를 내놓을 예정이죠. 그래서 이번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컨셉카로 보여줬던 차들이 또 내년이나 내후년 모터쇼에서는 또 실차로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또 남은 많은 차량들이 있는데, 예, 또 추후로 계속 또 살펴보면서 촬영을 해보고요. 네, 지티 라인은 여기에 이제 아, 에어 인테이크가 있죠.
이공이삼 서울 모빌리티쇼 사무국에서 알려드립니다.
예, 그런 또 차이가 있고요.
본 전시회 관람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지금 전시장 내에 계시는 참관객 여러분께서는 오후 다섯 시까지 관람을 마치시고 전시장 밖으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